사영리의 첫 번째 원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고 당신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성경 요한복음 3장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 예수님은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가로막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영리의 두 번째 원리는 이것입니다. 인간은 죄에 빠져 하나님과 분리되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알 수 없게 되었습니다. 성경 로마서 3장 23절은 분명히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또 로마서 6장 23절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은 우리와 교제하시기 위해 우리를 창조하셨지만 죄가 세상에 들어옴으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사영리의 세 번째 원리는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죄를 위한 하나님의 유일한 길입니다. 성경 로마서 5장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고린도전서 15장 3절과 4절도 이렇게 증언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냄 받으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그리고 예수님은 친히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선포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영리의 네 번째 원리는 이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은 말씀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사도행전 16장 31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주예수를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친구여, 지금 당신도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하시겠습니까? 그분은 오늘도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